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 말씀 가지고 사랑이 전부다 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삶에서 마주하는 가장 중요한 관계 중 하나에 초점을 맞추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을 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며 둘째도 이와 같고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온 뜻을 다하여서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핵심이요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그 사랑을 경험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축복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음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축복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들은 죽을 수밖에 없던 그러한 처지에서 우리들이 새 생명을 얻어 천국을 소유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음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서로 배려하고 돌보며 서로의 관심과 배려를 베풀어야 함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함으로써 사회적인 관계를 함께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살 수 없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독불장군과 같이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면은 그 사람은 지치고 힘들고 쓰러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를 돕는다는 것, 서로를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을 돌아보는 것은 그들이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이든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합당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충분히 받고 있다는 사실, 이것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그들에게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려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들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종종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들의 전도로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고 우리들의 힘으로 그 믿지 않는 자들을 변화시켰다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그들을 변화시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변화시키고 우리들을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도구로서 사용되었음에 감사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 능력을 찬양하고 자랑할 수 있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은 우리 주변 사람에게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 우리의 사랑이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고 그들을 돕는 데 동기를 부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갖고 있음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의 근본이 바로 우리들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은 입술을 열어 고백하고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목숨과 뜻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큰 계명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명, 즉 우리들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이것은 잠깐 우리들을 스쳐 지나가는 행운과 같다는 것을 잊지 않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기록된 성경을 통하여서 그 계명을 지킨 자들과 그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들과 계명을 지키는 자들을 괴롭히는 사람들, 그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즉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하나님의 한없는 축복을 경험하고 한 사람에 그치지 않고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그 주변 사람들까지 그 은혜가 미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질 때 우리들의 삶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하여서 윤택하고 평화로우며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그 본보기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삶은 자기를 희생하여 우리를 구원하셨고 용서하셨던 사랑의 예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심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본보기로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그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땅 위에 능력과 기적을 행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귀신을 내어 쫓는 기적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실제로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한다는 것은 아마도 힘든 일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종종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보고 들으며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게 됩니다. 우리들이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나도 저들과 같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지하며 순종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순종으로 아멘하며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행동으로 나타나져야 합니다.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작은 일에도 사랑을 담아 행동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행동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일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며 그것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로 이어져 나갈 것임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들의 근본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전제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축복은 한이 없으며 우리들이 꿈꾸고 소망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하시며 우리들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들이 직접 행하는 것, 선한 자의 삶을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을 통하여서 사랑의 중요성과 그 실천 방법에 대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사회와 세상을 만들 수 있음을 짧게나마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사랑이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지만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이 특별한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은 그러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축복에 대하여서, 그리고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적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마지막 사십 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즉 우리들이 이웃을 사랑하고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그리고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실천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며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주변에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축복받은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실천하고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찬란하게 발하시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의 말씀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축복받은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믿고 따르고 의지할 수 있는 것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뿐이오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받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날로 날로 믿음이 성장하며 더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랑이요 사랑받는 도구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